22쪽에 보시면 자, look and write라고 되어져 있죠. Look and write. 예, look and write 하면은 보고서 쓰세요 라는 거죠. 자, 다시 한번 look, look, look 보세요.
Look,
그리고 write 쓰십시오 이런 건데요.
right,
그림을 보셔야죠, 먼저. 자, 여기 보니까 돌고래가 몇 마리 보여요? 두 마리가 보이죠, 분명히. 자, the dolphins swim. 자, swim이 무슨 말이에요?
수영하다.
수영한다는 거죠? 자, the dolphins swim at the zoo. 자, 여러분들이 보셔도 여기 zookeeper, 자, zookeeper 사육사도 있고, 그쵸? 그러니까 여기 딱 보면은, 아, 바다는 아니구나, 알 수 있어요. 자, swim으로 하면은 지금하고 늘하고 언제나 하는 것을 나타낼 때 현재로 쓴다고 그랬죠? 지금 하고 있는 걸 쓰는 게 아니에요. 알겠죠? 자, the dolphins swim at the zoo. The dolphins swim at the zoo. 자, 우리 swim 어떻게 쓰는지 여기 나와 있는 대로 S, W, I, M. 자, 읽어볼까요? Swim, swim.
Swim.
The dolphins swim at the zoo.
Dolphins swim at the zoo.
그 돌고래들은 동물원에서 수영합니다. 이렇게 된 거죠. 그 돌고래들은 어디에서요?
동물원에.
그 동물원에서 수영을 합니다. 이렇게 쓰셔야죠. 자, the dolphins swim at the zoo.
Dolphins swim at the zoo.
예, 그 돌고래들은 어디에서요? 그 동물원에서. 그 돌고래들은 어디에서? 동물원에서 수영합니다. 집중하시고 민지야 다 들려요. 자, 그런데 두 번째 문장에 보면은요, 조심해야 될 단어가 있어요. Tomorrow, tomorrow, tomorrow. Tomorrow 하면 언제예요?
내일.
내일이죠. 그러면 그들은 내일 어디에서? In the sea. 자, 바다에서 in the sea.
In the sea.
In the sea.
In the sea.
그들은 내일 바다에서 뭐 할 것이다?
수영할 것이다.
수영할 것이다. 자, 뭐뭐 할 것이다 라고 하면은 누가 필요한 거예요? 자, will이 누구였어요?
뭐뭐 할 것이다, 뭐뭐할 것이다 라는 뜻을 가진 조동사였어요. 자, they will swim in the sea tomorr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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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They will, 뭐뭐 할 것이다 라는 뜻을 가진 조동사고, 모든 조동사 뒤에 동사는 무슨 형으로 쓴다고요? 동사의 원형으로만 쓰게 돼 있다 했어요. 그래서 swim이 되는 거죠. They will swim in the sea tomorrow.
They will swim in the sea
Tomorrow.
tomorrow.
예, 그들은 내일 어디에서? 바다에서 수영할 것이다 라고 써주시면 되죠. 그들은 내일 바다에서 수영할 것이다. 하늘아, 집중하고 가방 내려놓고 쓰세요. 자, 그들은 해석하는 것도 순서가 정해져 있죠. 그들은 내일 여기로 와야 돼요. 그 다음 바다에서, 그들은 내일 바다에서 뭐 할 것이다?
수영.
수영할 것이다. 자, they will swim in the sea tomorrow. They will swim in the sea tomorrow. Tomorrow. 이해하셨습니까? 이해가 되셨어요? 예. 그래서 여기 보면은 내일 그들은 바다에서 수영할 것이라는 걸 그림으로 표현한 거고요. 자, 이번에는 또 이쪽 한번 볼까요? 여기 그림이 보이죠? 자, 여자분이 자동차를 운전한다는 걸 쓰라는 거예요. Drive.
Drive.
자동차를 몰다 운전하다인데 she가 주어져. 자, 그러면 우리 저기에 뭐라고 써야 될까요? She drive.
Drive.
자, 왜 s가 붙어야 되죠? 하늘이 설명해 주세요. 아, 정답이에요. 주어가 3인칭 단수고 현재일 때는 동사에 누구를 붙여주게 돼 있다? S를 붙여주게 돼 있어요. 언제나요? 네. She drives a car. 다시요. She drives a car.
자, 그럼 무슨 말이 나온 거예요? 우리말로?
그녀는 자동차를
그녀는 자동차를 운전한다.
예, 그녀는 자동차를 운전해요. 이거예요. 그녀는 자동차를 운전해요. 그녀는 자동차를 운전합니다. 예.
합니다도 네.
예. 그녀는 자동차 운전할 줄 안다는 얘기예요.
쌤 이거 안 해요.
그녀는 자동차를 운전, 예, 합니다. 예, 오늘 퀴즈를, 미안해요. 못해요. 여러분들이 그 동화를 보셨기 때문에 아셨죠? 예, 시간을 좀 더.
시간.
예, she drives a car.
She drive a car.
She drives a car.
She drive a car.
She drives a car. <laughs> 자, 그런데요.
She drive a
오른편에 보니까 또 뭐가 보여요? 와우. 어떻게 된 거야, 이게?
하늘을
날아다니는
하늘을 나네. 그쵸? 자, she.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네, 여기 보세요.
fly
이게 뭘까요, 이게? In the future.
future.
Future 하면 언제요? 미래가 되는 거예요. 미래.
야, 언니
그녀는 미래에
미래.
움직이.
예.
날아다니는 차를 운전할 것이다.
In the future. In the future. 그리고 여기 보니까 뭐가 나와 있어요? A flying car. 오, 날아다니는 차 이런 거죠? 그녀는 미래에 날아다니는 차를 뭐 할 것이다.
탈 것이다.
예, 운전할 것이다. Drive를 쓰라니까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Will drive.
She, 예, 여기에 누가 들어가면 되겠어요?
Will
Will 들어가면 되겠죠? 예, 잘하셨어요. She will drive.
drive.
She will drive.
Drive.
여기는 S 붙여요, 말아요?
안 붙여요.
예, 붙이면 안 되죠. 왜일까요?
네.
미래의
앞에 누구 때문에?
will 때문에
동사
Will이 뭐니까?
조동사
그렇죠. Will이 조동사이기 때문에 뒤에는 동사의
S 안 붙여.
S
예, 원형만 쓰게 돼 있어요. 그쵸? S를 붙이면 안 됩니다. 자, she will drive a flying car in the future.
Will drive a car in the future.
뭐야, 민준이 밖에 나.
다시 집중해. 여기 봐.
민지.
She will drive a flying car in the future.
She will
She will
drive
drive a flying car in the
drive a flying car in the future.
민지야, 집중하고 하세요.
어?
자, 그녀는
나간 거
예, 밖에서 걸어가나 봐요. 이제 끝나고. 그녀는 미래에 뭐를요?
자동차를 탑니다.
거기 집중하시면 여기 집중하세요. 자, 그녀는 미래에 뭐라고요?
자동차를 탈 것이다.
예, 어떤 자동차?
날아다니는 자동차를 운전할 것이다.
예, 예.
근데 미래가 위예요?
Future죠, future. Will은 뭐뭐 할 것이다 라고 해서 미래를 나타낼 때 쓴다라고 표현하는 거고요. 그녀는 미래에, 미래는 future예요. 알겠죠? 그녀는 미래에 날아다니는
차를
자동차를 운전할 거예요. 운전할 것이다.
틀리죠.
자, she will drive a flying car in the future.
She will drive a flying car.
예, 다 같이 읽어야죠. She will drive a flying car in the future.
She will drive
아니, 목소리들이 왜 또 이렇게, 응? 힘을 내세요.
재밌게 나갔는데요?
다음. 자, 다음 거 보세요. 자, 비행기를 타고 있네요. 그쵸? 비행기를 운전하고 있고, 여기는 뭐야? 아우, 이건 뭐지? 로켓인가요?
우주선,
로켓을, 예, 또 이렇게 우주선인가 봐. 그쵸? 예, 몰고 있네. 자, 그러면 우리 또 한번 챙겨볼까요? My mom and dad to the island. Island는 어디예요?
아일랜드 섬이요.
보이죠?
그렇죠. 섬이죠, 섬. Island는 섬이에요.
아일랜드,
자, 여기 있죠, 여기 섬. 예, isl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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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land.
아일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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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일랜드,
예, IS가 들어가 있지만 S 소리가 안 납니다. Island.
아일랜드.
My mom and dad fly to the island.
Fly.
자, 왜 여기에는 flies라고 안 했을까요?
3인칭,
3인칭.
단, 복수라서.
단수,
단수가 아니라, 그렇죠.
복수.
엄마, 아빠면 몇 분?
부분.
두 분이기 때문에, 예, 복수가 되기 때문에 단수가 아니라서 s를 붙일 필요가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뭐라고 써야 돼요? My mom and dad fly만 그냥 써주시면 되죠.
Fly,
Fly to the island.
D, D, I,
To the island. 우리 엄마와 아빠는 그 섬까지 비행기를 타고 가세요. 그 섬까지 비행기를 타고 가세요. Fly to the island.
Fly to the island.
예, 우리 엄마와 아빠는 그 섬까지 비행기를 타고 가세요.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다음은 또 볼까요? 봤더니 여기에 맨 마지막에 또 뭐가 보여요? In the future. In the future. 무슨 말이었어요?
미래.
미래에. 자, they는 무슨 말이고요?
그들.
그들은 미래에 to the moon.
will,
어디까지?
8.
달까지.
달까지
반대.
우주선을 타고 갈 거다. 날아가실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날아가실 거예요? They.
They will
They will이 필요하겠죠? They will.
fly.
아이고, 저기 세 분은 오늘 제일 늦게 나가십니다. They will fly. Fly.
몰라.
They will fly.
They will fly.
그들은 미래에 to the moon, moon까지, 달까지 날아갈 거예요. 날아갈 거예요. 자, 그들은 미래에 달까지 날아갈 거예요. to가 무슨 말이 되는 거예요? to가요.
뭐해?
어디? 그렇지. 뭐뭐에 어디? 까지. 어디? 까지. To the island. To the moon. 알겠죠?
네.
섬을 영어로 뭐라 한다고요?
아일랜드.
Island.
아니.
선생님, 디즈니 아일랜드는 디즈니 섬이에요.
Island. 디즈니 아일랜드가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그러면 그럼 거긴 디즈니 섬인 거예요?
디즈니 아일랜드라고 그래요?
만약에 있으면은 걔는 디즈니 아니 그럼 만약에 디즈니 아일랜드에 있으면 거기 디즈니 섬이에요.
디즈니랜드잖아. 아, 그럼요. 디즈니 섬이에요. 그럼요.
선생님, 그러면 아일랜드는 그냥 섬이에요?
그 뭐지?
예, 제주 Island.
나라, 나라예요.
제주 섬. 아, 거긴 철자가 달라요.
그래요?
예, 우리나라 말로만 그렇게 하지 영어 철자가 달라요.
쌤, 이거 줄래요?
예. 오케이, 잠시만요.
아까 저건,
자, 경찬아!
나 박진영. 니.
예, 오늘 과제는, 자,
아,
예, 오늘 여기 22쪽 있죠?
네,
아니, 왜 니 차줘?
22쪽에 6문장이죠?
네.
네,
예. 잠깐, 6문장이죠?
네,
두 번씩 써주세요. 알겠죠?
네,
몇 번?
두 번.
네.
두 번씩 쓰고,
아니, 저기 잠깐만.
뜻도 한마디 하라고요?
뜻은 한 번 쓰시고, 녹음도 한 번 하세요. 알겠죠? 이해하셨어요, 숙제?
네.
예. 22쪽 오늘 배운 부분. 자, 영어는 몇 번 쓰기 연습? 두 번. 한글과 녹음은 한 번씩 해주세요. 숙제하셔야 돼요.
네, 저
예. 오케이.